점심 나가서 먹을 것 같아. 오늘 점심 메뉴는 피자야. 피자 나가서 먹는 게 훨씬 빠르겠어. 안녕 유튜브 친구들, 나 트위치 스트리머 김깡마. 오늘은 내가 또띠아 피자를 만들어 볼 거야. 재밌게 봐줘. 여러분들 재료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It's 양파, onion, it's 버섯, it's 양송이 shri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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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olive, 올리브 까망까망, corn, 옥수수 corn, 토마토 소스, 알돌 치즈, 은박지 도시락. <laughs> It's 또띠아, it's 8인치, 페퍼로니, 페퍼로니, 대용량 페퍼로니, potato, 스파게티, 스파게티 소스, yeah, come on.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
왜 이러는 걸까요? 네, 이렇게 재료 소개를 마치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양파를 잘라줄 거예요. 잘 자르지? 나 칼질 너무 잘하는데? 이거 봐! 지금까지 내가 칼질 못했던 거는 칼이 잘 안 들어서 그런 거야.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자, 그리고 양송이를 썰어줄 건데 이거 떼야 되나? 떼! 어머머머. 양송이 떼는 거 아니야? 아, 씨바. 아, 죄송해요. 아, 왜 얘기 안 해줘? 양송이 떼는 거 아니야? 괜찮아, 입에 들어가면 똑같아. 너무 간단하다. 얘들아, 오늘 쿡방 너무 빨리 끝날 것 같은데? 이거는 8인치인데 좀 커요, 또띠아가. 이렇게 생겼어. 자, 이렇게 해서 소스를 부어. 근데 이게 토마토 소스인데 스파게티 소스야. 근데 상관없잖아? 치즈를 뿌려! 우와! 어머, 벌써 맛있어. 근데 이렇게만 먹어도 맛있겠는데? 치즈 많이 뿌린 다음에 양파를 올려줍니다. 어떻게? 그냥 마음대로, 너가 먹고 싶은 대로. 거기에 버섯을 또 올려요. 버섯. 버섯! 여기에다가 옥수수! 옥수수를 먼저 뿌리고 버섯을 넣을 거야. 오케이, 이거 동생 거. 그 다음 올리브. 이렇게 해서 페퍼로니를 안 넣네? <laughs> 페퍼로니도 넣어. 야, 이거 너무 많은데, 재료가?
그거 안 흘리고 어떻게 넣을 거임?
이거 안 흘리고 왜 여기 바닥에다가 종이 호일 깔라고 말 안 해줬어? 내가 그랬지. 소스를 그렇게 혼수될 거면 1부터 10까지 내가 다 알려줘야 된다고. 이걸 어떡하냐고. <laughs> 이걸 여기다가 얹은 게 안 보여. 얘를 조심조심. 사이즈 딱이야. 아, 이거 보여주고 싶다.
딱 들어갔지? 이쁘지? 이대로 몇 분을 하죠? 이대로 몇 분 돌려요? 몇 도에? 일단 그냥 200도 돌려. 몰라. 그냥 10분 돌려.
A few moments later.
우와! 비주얼 개쩔지? 먹을만하지? 먹어볼게요. 완전 바삭하고 완전 맛있어. 야, 이거 핫소스도 필요 없어. 너무 맛있는데? 아, 비주얼 장난 아니지? 너무 맛있어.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근데 얘들아, 나 지금까지 먹었던 내가 만들었던 것 중에 역대급으로 맛있는데? 어떡해. 동생이랑 아빠 줘야 되는데 못 주겠어. 너무 맛있는데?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오, 치즈 폭탄이다. 두 번째 피자 완성.
이번에 나올 페퍼로니 처음 거보다 맛없음. 백종원이 페퍼로니 위에 재료 올리지 말라 했음.
안 바삭해져도 맛있거든? 응. 야, 누가 페퍼로니 위에 치즈 올리면 안 바삭하다 그랬어. 개바삭해졌는데. 아, 야, 처음 거보다 더 맛있어. 파스타를 만들자. 이건 생면이야. 여기 안에다가 넣어. 여기다가 소스를 이렇게 풀어줍니다. 면에다가 이렇게 잘 풀어줘요. 여기다가 나는 버섯도 먹고 싶다 그럼 여기다가 버섯을 이렇게 뿌려. 양파도 좀 넣어줘. 자, 옥수수도 넣을까? 스파게티 옥수수? 그래, 옥수수도 넣어. 몰라, 다 때려 부어 그냥. 여기 치즈 듬뿍. 이렇게 해서 에어프라이기에 돌리면 이게 오븐 스파게티입니다. 이대로 넣으면. 아, 맞다. 이거 안 들어가지. 그럼 어떡하지? 아, 뜨거. 일단 넣었어.
A few moments later.
자, 일단 얘를 비빕니다. 연기 봐. 미쳤어. 일단 치즈랑 버섯이랑 스파게티랑 아까 치즈 많이 넣길 잘했어. 아,
돼지 같은.
It's 홈런볼. 됐어. 이만큼만 넣어봐. 그리고 5분. 아, 뜨거! 근데 이렇게 하면 뭐가 맛있어? 그냥 똑같은데 비주얼이? 일반 그냥 홈런볼인데? 아! 어머! 겉바속촉이야. 일반 거랑 비교하면 색깔이 좀 달라요. 이거는 안 구운 거고 이거는 에어프라이기에다 구운 거야. 색깔이 좀 더 진해졌죠? 그냥 거 먹어볼게. 그냥 홈런볼은 너무 눅눅해. 근데 이거는 훨씬 맛있어. 유튜브 친구들 안녕! 나 트위치 스트리머 기강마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 안녕! 안녕!